안녕하세요. 소소한 날들의 박수훈입니다. 오늘은 저희 집 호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laughs> 호박이 담장 너머로 많이 자랐죠? 넝쿨 사이로. 이렇게 온천지 저희 집은 호박으로 덮어, 덮여져 있어요. 이야, 호박꽃이 정말 많이 피어 있다 보니까 꿀벌들이 낮에는 정말 많이 온답니다. 어, 지금 호박이 엄청나게 많이 열려 있어요. 지금 호박이, 이런 호박이 지금 넓은 호박이 되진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작은 호박이 정말 정말 많아요. 지금 군데군데 호박이 다 호박이에요. 어, 여름 내내 못 먹었거든요, 호박을. 왜냐면 온도가 너무 뜨거우니까 호박이 자라지가 않더라고요. 보세요. 근데 이 호박이 지금 안에 너무 단단해요. 근데 조직이 단단해서 호박 그 뭐더라, 국 끓여 먹을 때 정말 맛있더라고요. 맛있더라고요. 여기 다행히 감사하게도 이 친구는 호박, 늙은 호박이 될 것 같아요. 이야, 하나 정도는. 그리고 저쪽에도 있거든요. 저기도 지금 세 개가 있어요. 늙은 호박이 세 개가 있어서 올해 김장할 때 쓰면 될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잔잔한 호박들이 정말 많아요. 잔잔한 호박들이. 이야, 호박 보세요. 그래서 이 호박들을 따가지고는 어, 나눠도 먹고 나눠도 먹고 잘라가지고 말려야 되겠어요. 어. 정말 호박이 보세요. 저 주렁주렁 달려있어요. 지금 온천지 달려있어요. 지금. <laughs> 여기 밑에 보세요. 보면 호박이 너무 많아요. 이야, 이제 호박이, 호박 부자입니다. 호박 부자. <laughs> 호박이 엄청 많아요. 여기 보세요. 이 사이에도 호박이 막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호박이 들어가 있고 저기도 있고요. 와, 그렇죠. 저 안에도 두 개가 있어요. 호박이 이제 겨울 내내 여기도 있고 <laughs> 호박이 정말 많습니다. 지금 보세요. 맞죠? 이야, 호박이 지금 자랄 수 있을 때 다 자랄 거라고 지금 열심히 자기 생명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야, 이렇게 보세요. 이 친구도, 어, 이 친구도, 이 호박이 와 이랬노? <laughs> 이 호박은 맞죠? 이야, 호박이 또 모양이 새롭다, 야. 이게 이렇게 호박이 보세요. 이게, 아, 호박이 정말 많습니다. 어제 언니가 와가지고 호박을 한 두 개 정도 따가지고 갔는데 이게 택배로 보내기에는 호박이 안에서 삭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약간 또 썩어요. 그래서 그, 그렇습니다. 그래서 호박이 어, 많아서 <laughs> 기분 좋습니다. 근데 어, 아침에 새벽에 보니까 온도가 한 십삼 도, 십사 도, 십오 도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뭐고 대추말벌 있잖아요. 대추말벌은 거의 안 오고 지금 등구말벌이 정말 한 통에 하나씩 있을 정도로 엄청 많았어요. 이야, 그 꿀벌들도 얼마나 놀랬겠어요. 진짜 윙윙거리는 소리가 한 마리 나는 게 아니라 막 수없이 많은 말벌이 오니까. 그래가지고 새벽에 잡아주고 또 왔는데 지금은 좀, 좀 잠잠해요. 제가 잡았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또 한 마리씩 또 모여들기 시작해요. 저만 없으면 이 등구말벌들이 엄청 많아요. 진짜 한두 마리가 아니니까. 이야, 그러게요. 이제 벌써 시월입니다. 시월도 벌써 며칠 지나가지고 시월 칠일인가? 야, 시월 육일인가? <laughs> 날짜 가는 것도 모르겠다요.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말벌 좀 더 잡고 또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다들 good morning. 오늘도 기쁜 날 되시고 시월 한 달도 기쁜 날 되세요. 안녕.